오늘 저는 야고보서 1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말씀 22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잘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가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교회 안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경건한 사람, 경건하지 않은 사람, 경건하지는 않은데 경건한 척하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사람이십니까? 경건한 분이십니까? 아니면 경건하지 않은 분이십니까? 제가 만약 교회 누군가에게 실제로 이 질문을 한다면 아마 저희 교회 성도님들은 너무 솔직하거나 또는 너무 겸손해서 저는 경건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경건한 분, 입술로는 그렇게 고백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는 경건한 그런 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경건이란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라이프 성경사전은 경건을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경건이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자세를 가리킨다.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하나님께 경배하다는 뜻이 담겨져 있다. 곧 경건한 삶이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대한 뜨거운 사랑과 충성의 자세를 견지하는 것을 가리키기도 한다. 여러분, 이 정의를 좀 들어보니까 경건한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경건한 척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매우 분명한 한 가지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것은 말씀을 듣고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같이 한번, 22절입니다. 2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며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사람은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그런 경건한 모습입니다. 이게 오늘 설교의 전부예요. 제가 이렇게 설교하고 끝내면은 이 역사적인 날이 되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좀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포인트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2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빨간 줄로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여기서 세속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거스리고 악한 옛 본성대로 자신의 성격이나 자신의 기질대로 살아가는 세속적인 사상 또는 가치관, 비도덕적인 삶, 불경건한 심령 등을 두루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부터 자신을 철저히 분리하는 것이 바로 거룩이며 그것이 바로 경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세속적인 것, 세속적인 가치관, 세속적인 어떤 그런 마음의 생각들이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쉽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마가복음 4장 19절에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다른 일에 욕심이 들어와 있으면 말씀을 그것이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전에 주식이나 또는 비트코인 또는 중고거래나 또는 자녀에 대한 또는 부모님에 대한 그런 염려를 내려놓고 이 시간만큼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만큼은 오롯이 내가 주님께 집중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다른 일의 욕심이라는 가지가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뿌리를 내릴 것을 자라려고 할 때 그것을 막지 못하도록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가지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배에 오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러한 염려들을 우리는 가지치기를 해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염려하십니까? 아마 염려가 없는 분들은 없겠지만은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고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신을 지켜서 세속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습이 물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경건의 첫 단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겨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온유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온유함에 해당되는 단어는 본래 사나운 짐승이 길들여진 상태 또는 고열로 인해 고통받는 환자가 약으로 인해서 진정된 상태, 그리고 갈증이 냉수로 인해서 해결된 상태를 나타낼 때 온유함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저희 부부가 서로 싸울 일이 별로 없지만, 아주 없진 않고요. 별로 없지만 결혼 초기에는 저희 둘 다 이제 미숙하다 보니까 싸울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 싸우냐면 주일 예배 나오기 전, 또는 수요 예배 오기 전, 이제 그럴 때에 이제 싸우곤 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고 기분이 풀리지 않은 채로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빨리 예배가 끝나고 집에 가서 그냥 잠을 자거나 TV를 보거나 멍 때리거나 이제 그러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그때는 굉장히 간절했습니다. 그것은 설교자가 설교를 못해서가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야고보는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겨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받기 전에 그것이 어떤 예배든지 간에 모든 더러운 것들을 버려야 그 비어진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이 컵에 더러운 이물질들이 가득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컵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이 컵을 우리가 제대로 사용하려면 이 안에 더러운 것들을 모두 버리고 깨끗하게 유지한 다음에 거기에 새로운 물을 부어야 되듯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게 하려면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먼저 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마음이 성품이 온유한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성격이 급하거나 또는 쉽게 욱하거나 뭐 이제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기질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온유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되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어떤 성품이 이렇게 온유한 자만 온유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성격이 좀 급하거나 좀 그렇다 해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온유의 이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마음이 온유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이렇게 요즘처럼 좀 약간 춤 이렇게 좀 팔짱도 좀 끼면서 이렇게 무슨 말씀을 전하나 말씀을 잘하나 보자 뭐 이렇게 평가하는 태도로 듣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굳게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힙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말한 것처럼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마음의 생각들을 여러분 예배 전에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도사님이 설교하든지 목사님이 설교하든지 외부 강사가 설교하든지 누구든지 강단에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저도 이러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말씀을 듣고 잘 기억해야 됩니다. 23절과 24절 말씀 같이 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들었는데 행하지 않는 사람을 자기 얼굴을 거울로 보았으나, 그래서 뭐가 묻었는지를 이렇게 보았으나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이제 그러한 사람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의 거울은 한번 이미지 보여주시면 이렇게 윤기 나는 그런 청동이나 이렇게 구리 등으로 거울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울이 약간 좀 왜곡되기 때문에 좀 예뻐 보이기도 하지만 제대로 된 자신의 모습을 거울을 통해 보려면 거울을 유심히 봐야 됐다라는 거죠. 각도를 비추어서 이리 비춰보기도 하고 저리 비춰보기도 하고 뭐가 묻었는지를 자세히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거울에서 보이는 것을 주의 깊게 봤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갑자기 누군가에게 질문하면 당황할 수 있으니까 모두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설교 제목과 본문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 교회 새로운 분 중에 한 분이 어떤 말씀을 했냐면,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은혜가 되고 귀에 쏙쏙 들어온다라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설교의 제목이나 내용을 잊어버렸다라면 그것은 설교자 또는 설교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듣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아유, 내가 기억력이 좀 안 좋아져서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나이가 있다 보니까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생각이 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예전에는 전화번호를 보통 한 10개 정도는 외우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요즘에는 아예 외울 생각을 안 하고 어떨 때는 이렇게 이메일 암호나 또는 현관 비밀번호도 잠깐 동안 잊어버려가지고 문 앞에 서서 멍하고 있다가 이제 누르곤 이제 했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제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중요 비밀번호, 뭐 쿠팡 비밀번호라든지 뭐 이제 그런 비밀번호를 적습니다. 신상이 중요한 것들은 지문 인식을 해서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그렇게 강화를 하죠. 또 요즘에는 노션이라는 그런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 젊은 분들, 자신이 본인이 좀 젊다라고 판단하는 분들은 노션이라는 그런 프로그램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낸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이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은혜 받은 내용들을 여러분 꼭 적어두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메모해 두면 그것을 자기가 언제든지 꺼내보고 싶을 때 꺼내볼 수 있잖아요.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한 주 전 거는 우리가 기억하더라도 그 전 것이나 또는 그 전의 내용들은 기억하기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왜곡된 기억이 될 수도 있고 부분적으로 기억될 수 있는데, 일단 메모해 두면 자기가 언제든지 꺼내볼 수도 있고 묵상할 수 있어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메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적는 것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그것을 봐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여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이렇게 자주 화장실에 가거나 오늘 말씀이 뭐였지 생각해서 또 다시 메모장 보고 또 거기다 자기가 적용할 것도 한번 적어보고 이제 이렇게 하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설교를 메모합니다. 혹시 좀 메모가 좀 귀찮을 때에는 우리 홍인영 목자가 서머리 해준 그 내용들을 복사해서 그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먼 훗날 제가 또 그 말씀을 다시 보고 싶을 때, 이 본문의 내용을 묵상하고 싶을 때 그것을 꺼내 보면 그것이 상당히 유익합니다. 그래서 그런 유익들이 이런 목회자인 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말씀을 잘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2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잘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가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을 잘 살핀다라는 것은 말씀을 읽기는 있는데 속독으로 대충 이렇게 대충 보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그리고 엄숙하게 무엇인가를 눈여겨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볼 때에 이러한 태도, 그냥 대충 이게 아니라 진지하게 엄숙하게 하나님 말씀을 보고 계십니까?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본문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 회개할 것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교회는 지금 신약 성경 통독 읽기를 하는데 저는 부끄럽게도 성경 통독을 제대로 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아무래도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여러 번 많이 보지만 성경 전체를, 신약 전체, 구약 전체를 한꺼번에 이런 기간을 정해서 읽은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신약 성경 통독을 할 때 제가 다짐한 것이 있었는데 꼭 통독하겠다. 어떤 일이 있어도 통독하겠다. 이제 그런 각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카톡방에 가입을 하고 많은 함께하는 분들이 매일매일 읽으면 뭐 31일차 완료, 32일차 완료 이렇게 할 때마다 저도 놓치지 않고 그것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하루가 지나면 안 되니까 성경을 빨리 읽는 거예요. 이렇게 읽고 완료했습니다 라고 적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 같은 모습이었다면 우리가 무슨 숙제하듯이 과제하듯이 이렇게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잘 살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 읽기도 꼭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 야고보 사도는 성경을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억압하고 무언가를 제한하기 위해서 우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얽매인 것에서 우리를 자유케 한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 속에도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를 자유케 한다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자유케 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정훈 교수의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책에 보면 자유, 평등, 인간의 존엄성 등과 같은 가치들은 모두 다 성경에서 비롯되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한 단적인 예로 미국 헌법에 써져 있는 그 링컨이 얘기했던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문구는 링컨이 창의적으로 먼저 이렇게 제안한 것이 아니라 존 위클리프가 영어 성경을 서문을 쓴 내용을 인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존 위클리프가 그 영어 성경 서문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성경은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성경입니다. 어떤 캐토릭 사도들의 어떤 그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볼 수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한 모든 사람의 성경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역사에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헌정주의, 법치주의 같은 탁월한 제도의 시작은 바로 모국어, 개인이 모국어로 된 성경을 직접 소지할 수 있는 곳에서 시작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말씀은 완전하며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 말씀은 그것을 행한 자에게 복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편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그것을 지키는 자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명기 5장 10절을 보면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실천하는 노력하면은 그것이 우리를 자유케 해주고 또 우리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야고보사도 하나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아 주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야고보가 이러한 행위를 경건의 대표적인 어떤 모습으로 정의한 것에는 의미심장한 그런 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종교 사회적 배경 속에서 고아와 과부는 부양해 줄 사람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법적 권리를 대변해 줄 자가 없어서 가장 비참한 위치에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가련한, 가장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이러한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라는 명령이 자주 등장하고 있고, 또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이제 집사들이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일에 구제사역에 힘을 썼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고아와 과부만 돌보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와 과부를 우리가 돌보아야 되겠지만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될 대상은 훨씬 더 포괄적입니다. 그 한 예가 전쟁으로 고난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 등이 있겠죠. 그들은 집을 잃고 먹을 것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먼 곳에서 찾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우리의 목장 식구나 또는 아는 지인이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우리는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으로 그들을 돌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꼭 큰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일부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하나씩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가장 좋은 나눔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저희 교회는 극동방송과 협업해서 이제 라디오 전도에 지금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모님이나 우리의 자녀들이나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극동방송에서 훈련된 전도 이렇게 그 말씀 이렇게 선포자에게 부탁을 해서 그분들이 전화를 해서 전도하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방법인데, 제가 듣기에는 아직까지 신청한 사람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좀 언제 어떻게 전하는 것이 좋을까를 좀 고민하고 계실 줄 압니다만, 여러분 꼭 기도 가운데 이것을 꼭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해서 결신한 사람의 수가 1844명이 결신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올해에도 저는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른 교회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지인들에게 일어나는 최고의 기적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일에 여러분, 우리 목자님들은 목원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우리 교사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여서 정말로 올해 구원받는 그런 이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입니다. 참된 경건은 이렇게 말을 잘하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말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십니까? 아니면 말은 잘 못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헌신적인 사람을 좋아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처럼 환난의 때에 철저하게 그것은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듣고서 먼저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며 온유한 말씀으로 그것을 듣고 기억하고 끊임없이 지키려고 노력한 자는 반석 위에 그 집을 짓는 자와 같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또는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경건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